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사랑하시죠? 오늘은 고난주간에 시작되는 종려주일 팜 선데이입니다. 역사상 첫 번째 종려주일은 2000년 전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던 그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즉 바꿔 말하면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목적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에 큰 무리들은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12장 12절과 13절에 나오는데요. 그 무리들은 승리의 상징인 종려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시여 하며 예수님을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할 강력한 왕으로 기대하며 환호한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기대했다고요? 강력한 왕으로요. 그래서 얼마 되지 않아 그들의 환호는 순식간에 마가복음 15장 13절과 14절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조롱과 야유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시간적인 차이로 보면 채 나흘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100시간도 되지 않아 호산나 호산나 왕이시여 라고 했던 찬양이 바뀌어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는 조롱과 야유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왜요? 왜 그들의 마음은 그 순식간에 그렇게 바뀌고 식어져 버렸습니까? 환호에서 바꿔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죽이는 환호성이 되어버렸습니까? 이는 무리의 기대와 예수님의 기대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무리가 원하는 뜻과 예수님의 뜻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뜻과 여러분의 마음이 같습니까? 여러분의 뜻이 주님 길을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까? 혹은 내 주장이 너무 강해, 내가 원하는 게 너무 강해, 그 무리들처럼 예수님과 멀어지거나 예수님을 멀리하거나 나 드러내느라, 나 자랑하느라 예수님을, 교회를 어렵게 하는 일은 없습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 매년 이맘때쯤 되면 부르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1절 가사가 이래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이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내가 원하는 게 되고 싶은 것이 아니고요, 주님의 뜻이 내게 임해져서 주님의 형상이 나로 나타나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입니다. 4절의 가사는 또 이렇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뜻이 주님 뜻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뜻이 주님께 온전히 주장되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주님의 형상이 드러나고 주님의 뜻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더 알기 원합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합니다. 어쩌면 이 기도가 지금만 아니라 평생의 기도 제목일 줄 압니다. 예전에 이 기도 제목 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이렇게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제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는데요, 하나님은 제게 예수님의 여러 모습 중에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은 말씀드린 것처럼 많습니다. 제자를 부르시는 예수님, 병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예수님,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도 계십니다. 이 많은 모습들이 다 예수님의 모습이긴 하지만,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위에 계신 예수님, 이보다 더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예수님의 모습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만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 십자가 위에서 그 마지막 순간에 일곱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십자가 위 가상에서 했다고 일곱 말씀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가상칠언은요, 사색이나 철학이 아니에요. 교리 역시 아닙니다. 이 가상칠언의 말씀은요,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요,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원초적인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마음이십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합니다. 예수 뜻을 이루기 원합니다. 라는 기도로 오늘부터 고난주간 일주일간 이 가상칠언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제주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일주일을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교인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예수님 마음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닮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만나고 주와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는요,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등장합니다. 우리 먼저 한 목소리로 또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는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바로 용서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가장 먼저 뭐요? 용서를 기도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용서의 기도가 첫 번째 기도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처음 마음이 바로 용서라는 것이고, 우리가 먼저 해결해야 할 것이 바로 용서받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하고 관계에서 해결해야 될 많은 문제들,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주님과 우리를 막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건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용서받아야 하고요, 은혜 받기를, 축복받기를 원하는 자는 먼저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단어 중에, 일곱 기도 중에 제일 먼저 예수님이 용서의 기도를 하고 계신 겁니다. 즉 우리의 구원이요, 예수님의 용서로 시작됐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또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가장 먼저 용서를 구해야 하며 또 용서받은 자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질문하려고 합니다. 보다시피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예수님이 용서의 기도를 간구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저기 나오는 저들, 예전 개역성경에 뭐라고 쓰였냐면 저희라고 쓰여져 있었거든요. 저희, 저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한 저들, 저희는 누구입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리스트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이 사람은 포함될지 안 될지 여러분도 속으로 생각하면서 잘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떠세요? 예수님을 모함하여 넘긴 대제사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저들 안에 포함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모르겠어요? 여러분이라면 넣어줬겠어요? <laughs> 안 넣어줬겠어요? 그러면 이분은 어떠신지 한번 따져보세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인 판단으로 십자가형을 선고한 빌라도, 사도신경에 매일매일 나오잖아요. 이 빌라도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하는 저들 가운데 포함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다음, 명령하니 순종한다, 나에겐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예수님께 십자가형을 집행한 로마 군인들은 저들 안에 포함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여러분, 점점 헷갈리세요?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해놓고 어느 순간 뿔뿔이 도망가버린 제자들, 이 사람들은 저들 가운데 포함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간교한 선동에 넘어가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외쳤던 무리들, 그 무리들은 저들에 포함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생뚱맞을 수 있지만 제가 오늘 예뻐요, 덜 예뻐요? 제가 오늘 사실 제가 보기에는 덜 예뻐요. 왜냐하면 용서에 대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요, 일주일 동안 거의 제대로 잠을 못 잤어요. 계속 밤잠을 설쳤어요. 이유는 제 저들하고요, 예수님의 저들이 다를 것 같아요. 용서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전히 용서 못하는 사람이 제 안에 자꾸 드러나요. 예수님은 저들을 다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저들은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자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는 조건을 따지며, 저는 말씀을 전하면서 조건을 따지며 저 사람은 안 뽑았을 것 같고 저 사람은 용서 안 했을 것 같고 하면서 그 용서의 문제를 자꾸 뒤로 밀어가더라고요. 또 말은 목사니까 용서한다고 얘기해 놓고서 여전히 마음으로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 어떻게 교회에 그렇게 할 수 있지? 어떻게 이렇게 충성하는 종한테 이럴 수 있지? 라고 하며 내 마음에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여전히 있더라고요. 여러분, 저들, 예수님 말하는 저들은 하나같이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한 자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포함돼요? 안 포함돼요? 됐으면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은 거기 포함 안 됐으면 좋지 않아요? 이게 예수 믿는 우리들의 민낯이라고요. 여러분, 누구에게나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예수님의 죄사함이 필요합니다. 앞에 열거된 모든 사람들, 저들 모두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없이, 예수님 없이, 그분의 십자가 보혈 없이 구원받을 수 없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용서가 필요 없는 사람과 용서가 필요한 사람으로 나눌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알고 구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로만 나눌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저들과 우리의 저들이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교회 2층 올라올 때 대부분의 분들이 엘리베이터를 타시거나 안에 있는 실내 계단으로 올라오십니다. 근데 또 많은 분들이 저 야외 계단으로 예배당으로 올라오십니다. 야외 계단으로 올라오다 보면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와 다르게 찬양을 들을 수 있습니다. 찬양의 가사가 이래요. 전 처음에 신기했어요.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들어보셨지요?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은 해보세요. 내려갈 때는 안 되고 올라올 때만 돼요. 근데 대부분의 반응이 어떠셨냐? 99%가 이런 반응이셨어요. 와, 신기하다. 와, 좋은 찬양이 흘러나네. 목사님, 저 찬양은 못 바꿔요? 멋지네요 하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99%였어요. 근데 얼마 전에 한 청년이 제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은혜예요. 뭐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보혈을 지나지 않고서는, 보혈을 지나지 않고서는 하나님 품으로, 아버지 품으로 갈 수 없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올라오며 고백하게 하시니 은혜예요. 주님 보혈 없으면 저는 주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오늘도 깨닫게 하시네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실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용서가 필요한 죄인으로 나오시나요? 아니면 목이 굳은 교만한 이로 나오십니까? 용서받은 감사로 나오십니까? 아니면 용서받음을 잊은 교만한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용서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저를 포함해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자격이 아닌 예수님의 은혜로, 그 피 흘려주신 은혜로, 사랑으로 용서함 받은 줄 믿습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은혜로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제게 지금까지 가상칠언 설교를 여러 번 했는데 한 번도 되지 않았던 질문 하나를 주셨어요. 여러분, 34절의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찾아가 보시겠어요? 저기 보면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저만 이상한가요? 저도 한 번도 보여지도 않다가 이상하게 여겨졌어요. 잘 들어보세요. 뭐가 이상한지. 보다시피 예수님께서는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 죄 사함을 구하고 계세요. 이게 왜 이상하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요, 예수님은 스스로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주님에게는 그런 권한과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 스스로 죄 사해주고 용서해 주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대신 아버지 하나님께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지금 용서를 구하고 계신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까? 무슨 의미일까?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먼저 다가오는 은혜는 이런 은혜였어요. 예수님도 용서의 기준을 스스로에게 두지 아니하시고 용서의 기준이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믿고 의탁하는구나. 용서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용서는 우리 기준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용서의 판단, 용서의 결과는요, 전적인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하는 것임을 물어보시는, 간구하시는 주님으로 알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용서의 권한이, 용서의 판단이 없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깨닫게 되는 건요, 은혜 주시는 것은요, 그만큼 용서가 쉽지 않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만 감당하실 때, 예수님께서 짊어지실 때에 그때야 용서가 가능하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돼요. 여러분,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우리의 성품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우리의 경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질 때만 가능한 어려운 게 바로 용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적 설교자인 팀 켈러 목사님이 자신의 저서 용서를 배우다라는 책을 썼어요. 거꾸로 들었어요. 일주일 동안 제가 열심히 읽으며 은혜 받았는데요, 이 용서를 배우다라는 책에서 팀 켈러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일반적인 사람이 교회가 용서에 대해서 큰 착각을 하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착각이냐? 그것은 다름 아닌 용서가 쉽다 생각한다는 거예요. 용서가 결코 쉽지 않다는 성경 말씀이 있는데 이를 간과하고 있고, 용서받으려면 치러야 할 대가가 크다라는 성경 말씀도 있는데 이를 간과한 채 우리가 그저 용서를 윤리적, 도덕적 측면에서 한 사람의 의무로 사람의 관계에서만 용서를 생각하며, 때로는 용서를 값싼 은혜로 혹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해서 오히려 피해자를 강요하여 2차 죄책감을 부담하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교회와 성도들의 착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는요, 성경이 분명히 말하기를 죄의 대가가 필요한, 용서는 하기 어려운 거라고 성경이 말해줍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18장에 보면요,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왕이 1만 달란트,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를 불쌍히 여겨서 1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탕감받은 그는 돌아가는 길에 자신에게 받은 은혜와 긍휼을 잊어버린 채, 그 가치와 용서를 잊어버린 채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고 감옥에 갇혔다가 오히려 그가 다시 감옥에 갇혔다라는 이야기가 성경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가 탕감받은 금액, 즉 그를 용서해 주려면 왕이 손해봐야 할 금액 얼마라고요? 1만 달란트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1만 달란트가 얼마냐? 여러분, 애들 달란트 잔치하면 한 달란트가 주로 100원이에요. 요즘에 주일학교 갔더니 1,000원 정도로 거래되더라고요. 그런데요, 달란트는 성경에서 어떻게 나오냐? 한 달란트가 6,000 데나리온이에요. 그리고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요, 계산하기 쉽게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계속 계산하면요, 한 달란트는 얼마예요? 산수 문제예요.
신앙 문제가 아니라 산수 문제라고요. 한 달란트는 6억이에요. 6억. 우리 교회 스케일이 크긴 크네요. 근데 안 놀랄 줄 알았어요. 그러면 얼마를 탕감받았다고요? 1만 달란트요. 그러면 1만 달란트는 얼마예요? 산수가 안 되시나 보다. 1만 달란트는 6조예요. 6조. 여러분, 용서는 6조를 포기해야 하는 거예요. 쉬워요? 쉽냐고요? 쉽냐고요? 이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가 그 자리에 있다가 예수님께 얘기해요. 그러면 주님, 우리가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아니, 70번씩 7번이라도 그렇게 하라고 해요. 곱하기 해볼까요? 70 곱하기 7, 490번. 여러분, 490번 산술적으로 생각해도요, 490번 참는 게 용서예요. 여러분, 쉬워요? 어려워요? 이처럼 용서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가 없는 값싼 은혜는 없다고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능력으로, 우리 좁은 마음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용서를 감당할 수 없다라고요. 여러분, 그래서요, 그러니까요, 우리의 주홍 같은 죽음을, 우리의 주홍 같은 죄를 감당시키고 용서시키기 위해 존귀하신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흘리신 핏값이고 그게 복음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용서를 시도하며 살아가요. 100이면 100, 그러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한 권사님 네 분이 교회의 마음 상처를 받으신 한 권사님을 찾아가셨대요. 심방 가셔서 거의 1시간 내내를 권사님 이제 용서해, 예수님도 용서하셨잖아 하고 권면하셨대요. 1시간 내내 용서하자, 이제 용서해야지 하고 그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애쓰고 돌아오신 거예요. 그런데 집에 딱 도착하니 떡하니 집 앞 주차장에 차가 한 대 서 있더라는 거예요. 전화를 해서 차를 빼달라고 했대요. 그러면 주로 어떻게 해요? 일반적인 인간이라면 죄송합니다, 빨리 빼드리겠습니다, 이래야 하는 게 정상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젊은 사람이요, 뭐라고 했냐? 어쩌라고요? 이런. 여러분, 그래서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왔더니요, 아니 배를 들으면서 어른한테 막 대드는 거예요. 아니, 이런 막대 먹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믿는 사람은요, 주차 매너도 좋아야 돼요. 아멘 하세요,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방금 전까지 용서하라고, 용서하자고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권사님 제게 너무 솔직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났는데 가슴이, 심장이 뛰어서 잠이 안 오시더래요. 화가 막 나더래요. 여러분, 이게 우리예요. 우리 능력으로 용서할 수 없는 존재가 우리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 스스로 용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여전히 그래서 용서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용서와 무관하게 산다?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처럼 하나님과 무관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1만 달란트, 아니 그보다 더 귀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가를 치러주셨는데 내 감정 100데나리온 때문에 씩씩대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솔직한 감정이고 모습입니다. 용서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전히 내 마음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목사인 저도 일주일 내내 잠을 설쳤다고요. 그렇게 일주일을 꼬박 밤새고 오늘 새벽에 나오려고 하는데 주님이 이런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내가 피를 흘렸노라. 그래서 나 붙잡고 나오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용서할 은혜, 용서할 능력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이 있음을 우리 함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보혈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용서의 도구, 회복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십자가 능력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를 살리는 은혜를, 우리를 통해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나라 가운데 누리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보혈을 지나 함께 찬양하고 결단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